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이십팔 장 사십칠 절부터 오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잦은 성경으로 구약성경 삼백육 면 즈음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모든 것이 부족한 중에서 여호와께서 보내사 너를 치게 하실 적군을 섬기게 될 것이니 그가 철멍에를 네 목에 메워 마침내 너를 멸할 것이라. 곧 여호와께서 멀리 땅끝에서 한 민족을 독수리가 날아오는 것 같이 너를 치러 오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그 언어를 알지 못하는 민족이요 그 용모가 흉악한 민족이라. 노인을 보살피지 아니하며 유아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네 가죽의 새끼와 네 토산의 소산을 먹어 마침내 너를 멸망시키며 또 곡식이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소의 새끼나 양의 새끼를 너를 위하여 남기지 아니하고 마침내 너를 멸절시키리라. 그들이 전국에서 네 모든 성읍을 에워싸고 네가 의뢰하는 높고 견고한 성벽을 다 헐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의 모든 성읍에서 너를 에워싸리니 네가 적군에게 에워싸이고 맹렬한 공격을 받아 곤란을 당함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자녀 곧 네 몸의 소생의 살을 먹을 것이라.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남자까지도 그의 형제와 그의 품의 아내와 그의 남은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가 먹는 그 자녀의 살을 그중 누구에게든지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 적군이 네 모든 성읍을 에워싸고 맹렬히 너를 쳐서 곤란하게 함으로 아무것도 그에게 남음이 없는 까닭일 것이며 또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부녀 곧 온유하고 연약하여 자기 발바닥으로 땅을 밟아보지도 아니하던 자라도 자기 품의 남편과 자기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 다리 사이에서 나온 태와 자기가 낳은 어린 자식을 남몰래 먹으리니 이는 네 적군이 네 생명을 에워싸고 맹렬히 쳐서 곤란하게 함으로 아무것도 얻지 못함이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참된 풍요의 의미, 참된 풍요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십팔 장 십오 절부터 시작된 이스라엘 미래에 대한 계속되는 어두운 저주의 예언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목할 점은 오늘 이 본문 이 부분에서는 이방 민족의 침략, 또 그리고 그로 인해 발생되는 이스라엘 민족의 참혹하고 비참한 모습을 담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시작인 사십칠 절이 이스라엘이 저주받는 원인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십칠 절입니다. 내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사십팔 절, 오늘 본문 사십팔 절 이하의 모든 일에 발생하는 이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임할 저주의 원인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렸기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버렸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사십팔 절부터는 이스라엘을 멸할 이 대상, 그리고 그 과정 중에 일어날 일들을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십팔 절부터 보니까 적군이라고 표를 하고 있고, 또 사십구 절에 보면 멀리 땅 끝에서 언어를 알지 못하는 민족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 또 오십 절에 보니까 흉악한 민족이다. 또한 노인을 보살피지 아니하며 유아를 불쌍히 여기지도 아니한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겉으로 보이는 용모뿐만 아니라 그 성질이 매우 포악하고 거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또 오십일 절을 보니까 가축이나 토지나 곡식이나 포도주나 기름을 남기지 않고 멸망하고 멸절시킬 것이다 이야기합니다. 가나안의 삼 대 소산물이라고 일컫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 잠시라도 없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지요. 이 모든 것들이 멸절될 것이다. 이방 민족으로 말미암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오십이 절에 보면 그들이 침략해 올 때 방어막으로 사용을 하였던 모든 성벽들이 다 헐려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물론 지금까지도 충분히 비극적이고 참혹한 미래의 모습인데 더욱 상상하기도 싫은 끔찍하고 참혹한 이스라엘 모습을 오늘 본문 오십삼 절부터 오십칠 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이 적들에게 완전히 포위당해서 성 안에 고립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벌인다는 것이죠? 자식들을 잡아먹게 될 것이다 이야기합니다. 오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적군에게 애워싸이고 맹렬한 공격을 받아 곤란을 당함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 곧 내 몸의 소생의 살을 먹을 것이라. 도저히 발생하리라고는 상상도 못한 참상이 이 저주의 결과로 나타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이게 극히 아주 일부 사람들, 정말 사람이기를 포기한 사람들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십사 절에 보니까 온유하고 연약한 남자, 다시 말하면 온순하고 고귀한 남자를 할지라도, 또 오십육 절에 보니까 온유하고 연약한 부녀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온순하고 고귀한 부녀자로서 평소에 호강하고 살아가지고 발에 흙을 묻히지 않던 여자라도 자신이 먹는 이 자식의 살점을 어느 누구에게도 나눠주지 않을 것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볼 때마다 참 와닿는 이 끔찍함, 상상하고 싶지도 않은 이 표현들이 드러나는데 이것이 어떤 것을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품을 떠난 사람들이 얼마만큼 피폐해질 수 있는지, 또 얼마만큼 잔인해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결과가 얼마나 처참한지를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간 관계가 철저하게 파괴되는 순간이죠. 이스라엘에게 자녀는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 하나님의 복의 결과가 바로 이스라엘의 자녀인데 그뿐만이 아니었죠. 이스라엘에게 자녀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이스라엘이 계속 그 언약 가운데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그 표징이 바로 자녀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스스로 그들을 잡아먹는다는 것은 그 언약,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가, 그 질서가 완전히 파괴된다는 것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더 이상 그 언약이 효력을 유지하지 않게 된다는 것을 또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 모든 이 끔찍한 일이 어떻게 시작되었다고요? 사십칠 절 말씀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풍요 속에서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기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이 이방인의 침략을 받게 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께 받은 이 풍요의 복에 대해서 제대로 감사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받은 풍요는 무엇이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서 누리는 그들의 삶의 생업의 복과 또 자녀들에게 이루어지는 복입니다. 그런데 이 참된 풍요의 의미는 단지 이들이 가나안 땅에서 누리게 되는 눈에 보이는 풍요가 아닙니다. 돌이켜, 돌이켜보면 그들이 가나안 땅에 이르기 전까지 사백 년 이상 애굽에서 노예의 삶을 살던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자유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또한 육체의 자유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하고 깊은 교제를 할 수 있는 영적인 자유를 허락해 주셨지요. 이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풍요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가장 큰 축복은 이들이 주의 백성으로 선택된 것으로 인해 이미 이들에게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요구되는 이 순종은 축복을 받는 비법이 아니라 이미 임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취해야 할 적절한 반응이 되어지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계약이 아니라 언약을 맺으셨죠. 그리고 그 언약을 통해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이렇듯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많은 축복을 내리셨고 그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셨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게 됩니다. 참 이 간단해 보이는 일이 실제로는 일어나지 않게 되는 것이지요. 오히려 훗날 이스라엘 역사는 하나님께 받은 축복에 대해서 이방신들에게 감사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풍요로움을 가지고 이방신들을 섬기게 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얼마나 황당하고 얼마나 어이가 없는 일입니까? 결국 그것에 분노하신 하나님께서 이 배은망덕한 그들을 심판하시게 되어지죠. 저는 오늘 사십칠 절 본문의 첫 시작이죠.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라는 말씀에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어떤 풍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저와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자매님들은 어떤 풍요에 내 마음과 시선을 집중하고 있으십니까? 참된 풍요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나는 그 풍요를 받은 자인가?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고 삶을 편안하게 해주는 풍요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지요. 그러나 보다 본질적인 것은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주셔서 그 영원의 풍요를 누릴 수 있음에 기쁨과 즐거움으로 주님을 높이는 것, 이것이 참된 풍요의 의미이고 그 풍요를 누리는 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포기하는 것이 없다. 왜냐하면 나는 전부를 받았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은 모든 것을 주님께로 받았습니다. 우리의 생명도 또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선물로 주셨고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열망하고 이 땅의 삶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이미 허락받았고 그 땅을 그리며 갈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을 우리는 주님께로부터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포기할 것이 없는 존재이고 오히려 나의 나된 모든 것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 기쁨으로 우리 하나님께 즐거움으로 주님을 섬기는 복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비극적인 것, 잔혹한 장면들, 신명기 이십팔 장의 십오 절 이하로 계속 나오는 것, 가난도 있고 질병도 있고 또 소유를 가졌다 잃는 것도 있습니다. 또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그 굴종, 또 비방, 또 비난, 이런 것들이 있죠. 하지만 이런 모든 것들 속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아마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 주신 자녀일 것입니다. 다 없어져도 오늘을 견딜 수 있는 것은 있다면 바로 자녀들이지요. 그런데 그 자녀의 살을 먹을 것이라 라고 말하는 이 예언은 실제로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죄로 얼룩졌을 때 어떤 모습까지 내려갈 수 있는지를 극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이방 민족에게 에워싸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것을 잃었지만 이 자신의 자녀들의 살을 먹기 그 전에라도 하나님께 돌아왔으면 어땠을까? 왜 그때라도 처절하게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못했을까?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의 마음속에 돌이킬 마음이 전혀 없다는 것을 오십이 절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의뢰하는 높고 견고한 성벽을 다 헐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까지도 그들이 의뢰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높고 견고해 보이는 눈에 보이는 성벽이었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은 예배와 경외 대상이 아니었고 뿐만 아니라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진정한 풍요의 삶을 체험할 수 없다라는 것, 그것이 오늘 저와 성도님들 삶 가운데 새겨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 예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이 땅의 사람들의 심판은 반드시 올 것이고 그것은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진정한 풍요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삶 속에서 자발적으로 기쁨과 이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 높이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와 심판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뭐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물질적인 풍요를 갈망하죠. 그것이 당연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많을수록 풍요를 많이 받았다고 또 풍요를 누리고 있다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고 이 땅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자들은 영적인 풍요를 절대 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오늘날 입으로는 하나님을 시인하지만 행동으로는 하나님을 부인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형식적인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모습들 때로는 보여집니다. 우리 신약시대 예수님 시대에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무서우리만큼 외식적인 행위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보았고, 또 그것이 예수님에게 기쁨을 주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되었죠? 예수님의 진노를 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들은 무서운 화를 예수님으로부터 선언받게 되어지죠. 오늘 본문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간의 존엄성을 포기하는, 또 하나님의 존재까지도 부인한 자들이 행하는 이 죄의 모습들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너무나도 참혹하고 비참한 모습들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것을 기억해야 할까요? 무엇보다도 저와 성도님들은 세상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과 다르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복은 내 손에 쥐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가슴에 모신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으로 인해 회복된 하나님의 자녀됨, 이것이 가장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찬송 가사 중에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다 표현할 수 없다라고 하죠. 그것이 우리의 마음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 표현할 수도 없고 그 넓은 하늘을 두루마리를 삼아도, 그 마르지 않는 강물을 먹물 삼아도 다 쓰지 못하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복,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는 풍요가 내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지요. 그래서 전에는 꿈꿀 수도 없었던 주님으로 인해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된 복, 또 그 풍요를 주님 앞에서 기쁨으로 선포하는 것이 이 잔인한, 이 끔찍한 저주의 사슬을 끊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는 눈에 보이는 복이, 눈에 보이는 풍요가 너무나 그리운 삶을 살아갈 때도 있지만 절대 우리는 환경 가운데 흔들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시선을 빼앗겨서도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간직하고 흔들리지 않아야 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누리는 주님의 자녀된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살아가면서 세상에 줄 수도 빼앗을 수도 없는 이 풍요함 속에서 그 소망을 간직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그리고 오늘도 이 세상, 세상에 발을 딛고 살지만 하나님의 자녀로서만 누릴 수 있는 축복을 놀랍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소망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두 가지 기도 제목을 함께 기도한 후에 우리 개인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진정한 풍요는 내 손에 쥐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와 언제나 동행하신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리는 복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 앞에 주님을 인정하고 높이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이 코로나 사태 속에서 삶 속에 이 답답함과 어려움이 있기는 하지만 동시에 유일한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믿음의 눈으로 나아가며 그 주의 백성에게 허락하실 회복과 풍요의 기쁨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과 함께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간절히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